안녕하세요. 서영철입니다. 오늘은 여기 광저우 시내에 위치하고 있는 월수공원을 한번 방문하겠습니다. 월수공원은 위시의 공예는 광주 시내에서 가장 오래된 공원이거든요. 그리고 가장 큰, 단위 면적이 가장 넓은 공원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여기를 찾아온 이유는 이 공원 안에 어, 경기원이란, 해동 경기원이란 한국 정원이 있습니다. 이게 이천이 년에 그 손학규 경기지사가 광동성하고 서로 우호 증진을 위해서 어, 건립한 한국식 정원입니다. 이 정원에 필요한 뭐 자재나 인력이나 이런 것은 다 한국에서 공수하고 한국에서 직접 와서 지은 거라고 합니다. 어, 광동성은 경기도 수원 효원공원 내에 그 월화원이라는 중국 전통 정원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여기가 <clears throat> 내부 수리로 지금 폐쇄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한국 경기도에서 뭐 수리하고 관리를 해야 되는데 관리가 안 돼서 폐쇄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이제 폐쇄되고 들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주변을 한번 돌면서 주변에서 안에 풍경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처음에 이천오 년인가 이렇게 개장했을 때는 인기가 굉장히 좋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중국 관광객이, 광저우 관광객이 너무 많이 입장을 하기 때문에 시간제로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한정해서 뭐 한 시간에 몇백 명 이렇게만 입장시켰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 아쉽게 지금 내부 수리로 지금 폐쇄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에 한국식 정원 안에 계곡이나 이런 것도 한국의 거기 산내에 있는 그런 계곡처럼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머리 아프고 그럴 때 저 계곡 물 소리 들으면서 안에 들어가서 가만히 앉아 있어도 괜찮은데 아쉽게도 폐쇄돼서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제가 이 안에 그 건물 사진들이나 이런 거는 제가 이 영상 중간에, 중간하고 후미에 한번 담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찍어놨던 사진들이 있거든요. 세종로, 이것은 뭐 해시계입니다. 예전에 왔을 때는 여기서 뭐 중국인들 사진도 찍고 뭐 그렇더라고요. 무슨 그 입구에 있는 세종로에서는 뭐 애들 뭐 백일장인가 아니면 그림 그리기 대회 이런 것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 폐쇄돼 있어갖고 아쉽습니다. 그래서 저 오늘은 저기 한국 정원을 가려고 그랬는데, 해동 경기원이나 한국 정원을 가려고 그랬는데 폐쇄돼서 주변에 있는 대나무 산책길을 그냥 혼자 산책하다가 귀가할 그런 계획입니다. 여기 광주에 진짜 사람이 많은데 이상하게 이 대나무 산책로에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거의 보이는 사람도 없고 앞에 제 좀 멀리 떨어져서 한 무리만 지나갔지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여기는 뭐 주변이 대부분 대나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공원 내에는 뭐 무슨 인공호수도 세 개인가 있고요. 뭐 뱃놀이하고 하는 그런 호수도 있고요. 저 진해루라고 여기 광, 광저우 박물관도 있습니다. 광저우 박물관도 있고 또 손문 기념탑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뭐 아편전쟁 때 사용했던 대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여기 박물관에 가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광저우에 계신 한국 분들도 이 공원 안에 한국 정원이 있다는 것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공원이 크고 그 한국 정원이 뭐 이 공원을 대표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특별히 신경 안 쓰면 아마 이 안에 한국 정원이 있는 것도 모르실 겁니다. 아마. 이렇게 대나무 숲이 일어나서 혼자 조용히 걷기가 참 좋았습니다. 특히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막 사람들 많아서 웃통 벗고 다니고 뭐하고 그러면 지나다니면서 땀 냄새도 나고 그럴 텐데 한가해서 좋았습니다.